这场打法的一个体系问题。
한중대항전 한국이 2대0으로 세트스코어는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2대2 매치 현재 매치에서는 1대 0으로 경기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如果是雪拳的话，一开始就要抢； 如果是蓝拳的话，是打到中期的时候，你要组织 一波进攻，然后去抢这个泉水。因为一开始那个泉水的话，蓝拳就是单独的不是那么的厉害。
한국이 파랑색 진영이고요. 중국이 빨강색.
蓝犬主 要还是在练级方面的消耗也更大一些。
중국에서는 이제 플라이 120 조합, 그리고 한국에서는 로라 소인 조합입니다.
对，你要是雪拳的 话，一开始的时候剑圣加 DH 这种，或者是随便带几个兵一练，练完了还是个满血，也特别的赚。
일단은 좀 이상적인 자리는 아닙니다. 일단 오히려
来了，这一把
그렇죠.
언데드 오크 쪽에서 좀 좋아할 만한 자리고, 자, 이번에 barrack 아닙니다.
又是一个一样的开局。
这 边这开局比较稳。
플라이 선수. 후 barrack build죠 이거.
对，主要120这 边的话，应该也是那个还是可以入开吧。
자, 키퍼
KOG 加
치프튼!
哎哎，这一把在搞事儿了，可以的。
치프튼. 야, 예.
其实这个打 法是现在比较多见的一个打法，KOG 加 TC 的打法。
치프튼 조합, 치프튼 키퍼라면은 이거 치프튼 그런트 같은 느낌으로 좀 그냥 막
对，就 是不，当然我不是说比赛当中
예.
3대3 같은 느낌으로 그냥 쓱 그냥 밀고 가는 그런 느낌으로 할 수도 있는 거고.
没有比 赛，就是 在天地 上面有很 多的一 些水友喜欢这么打，就比较直接。
对，直接就是靠兵力直接制裁嘛。
자,
他这种牛头加 KOG 的一个打法，无 非是牛头有 成长性， 然后 KOG 前期有控制力，
일단은 정찰을 바로 one pick이 했어요, 일단.
네.
对，
然后 是依靠这个大 量的兵来压点。
아, 근데 언데드가 약간 옆에 있는 걸 떠나서 언데드가 가장 멀리 있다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他 主要是物 理非常 的明确，也比 较的直接，这个是很关键的。
그렇죠.
但是也有一个比较笨重的地方，你这个牛前期如果是一旦是耗能过多，或者是那个 KOG 帮助不 了你，牛头过度的话，你会被这边药哥加 DK 给打死的。
예. 언데드가 아무래도 3렙을 그나마 찍을 때 견제를 덜 받기 때문에
对。
아, 이게
就有的人吃这种开局是
죽어도까지.
플라이가 어차피 그냥 peon 몇 마리 더 죽을
会。
啊，做 完我们还是知道 中间的泉水。
거 그냥 peon을 20까지 찍으려는 것 같은데요, 거의.
예.
这边的这个现在
<clears throat> 18까지는 일단 찍었고.
어차피 후barrack이니까, 예.
基本上直接是补上了一个
어차피 홀업부터 하니까
네.
净化，这个图比较大。
对，这里的话是刚 好 撞到了以后，这个开局对于 Fly 来说是血赚的，因为 KOG 一开始不 可能
18피온 홀업인 것 같죠? 자, 만났어요.
치프트는 그냥 사냥부터 시작하는 것 같고요.
拿残障去 缠你，然后这里还要掉血，然后由于这边是牛头首发的话，你的一个
자,
치프트는
药膏就能
키퍼가 이렇게
워사냥, 아,
出现的给上面的 一个KOG，
그냥 맞고 처음부터 맞고 시작하는 그림이면은 사실상 저 peon을 잡기는 어렵습니다.
然后 KOG 这里是演戏了，仿佛 啊，
예, 그쵸.
我要来搞你，实际 上就是把你带一带，溜 溜一 溜而已。
보러 만약에 잡는다 하더라도 뭐 나무 트러블이나 이런 건 좀 없을 것 같고.
对我在给我自己的牛头争取一个时间。这边的话，120是先造了骷髅过来准备练一下这个33。
뭐 꿀 같은 걸 사온 게 아니기 때문에.
데스나이트는 따로 사냥.
자, 120 선수도 사냥.
好，那么啊，这样带着走的话，KOG 是赚的呀。
서로 사냥하고, 나이라고 오크는 그냥 서로 쫓기고 쫓고 있고.
对，KOG 这波是赚的，主要是 弗莱跟120现在不知道对方是一个牛首发。
네. 이러면은 뭐 나이트엘프 입장에서는 아, 야, 나 1인분 하고 있다.
牛头开局，这个前期侦查有点 缺 失。
死僧应该马上可以看到。
나
예.
对，十三看到了的话，这里就可以不用跟 KOG 纠 缠 了，就 让DK 去陪牛头就行了。
<laughs> 무려 블레이드 마스터하고 1대1 뜨고 있다. 한 대도 때리진 않았지만 1대1 뜨고 있다.
就剑圣还是跟着 KOG 吧，DK 跟着牛 头，然后这是一个完美的一个搭配的。
자, 에콜라이트를 봤죠, 지금 동선을.
好，这里直接看到牛头来了，我练完了直接来了。
선영웅하고 동선을 봤어요. 네. 자, 120 선수도 아이템만 바로 갑니다, 그냥.
对，他现在必须得阻止牛头，但现在 是牛上二应该是没有问题的。
对，牛 这一波练上2应该是可以的。
치프튼 3렙 저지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 3렙을 찍는 것보다.
但主要是不 知道怎么去搭这个边儿，一般来说，用牛头首发的话是需要用猎头加女猎的一个阵容的。
확실히 진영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에요.
其 实这种是 属于一个比较极端的一个2本1波流的一个
그렇죠. 언데드가 너무
아니, 나의 복귀 입장에서, 예.
但现在的 一个收益呢，他用的一个大 G 的一个打法，
프리한 자리라 가지고.
예.
因 为现在哦，还转
그렇다는 거는 오크를
转猎头了。
猎头了，对对对对，
转猎头的，猎头是要打得远。
뭐 아까 전판하고 같습니다. 사실상 그냥 오크를 깨야 돼요.
对猎 头 就是当一个蜘蛛，然后是
어?
예.
牛头的话，
저
헤드헌터.
比利双环厉害，就
이쑤시개 맨이 나왔어요?
예.
加整个部队的一个输出的话，其实女猎 跟猎
对，攻速的问题。
아무래도 칩튼이다 보니까.
头那是有点猛的，这个东西是。
哎，缠绕。
缠绕，有剑圣 在。
어?
묶고, 근데 블레이드 마스터가 대기 중이거든요?
对， 先这一波 直接先搞出来再说。
아.
哇，感觉 120 跟弗莱的剑圣真的是形影不离，有你被围的时候，一定有我的一个出现。
아, 완벽해요, 완벽해요. 예. 키퍼의 이제 인탱글을 윈드워크로 완벽하게 커버를 해주고 있죠.
好，这里的话也 算是化解了对方这两个英雄，但是DK肯定一直在外围要游弋的。
자, 윈드워크가 두 번 남았고, 아, 그 와중에 블레이드 마스터, 아, 예.
对，现在的话，这边的一个猫头鹰放了以后，其实这个 DK 加剑圣可以直接 冲这边的一个 POG 打，
오, 야, 저
예.
对。
올빼미가 빨리 돼 있어가지고.
你不要以为你是一个
키퍼.
예.
远程英雄特别的厉害。
키퍼. 스피드 스크롤 있어요.
好，这里的一个猎头他也不敢刚，所以说牛 头这一个打法呢，就属于，
한두 틱 더 맞으면은 위험합니다.
哎，这个想杀啊，牛头有没有空？
키퍼도.
콩!
啊，踩了一
버스트,
콩 대박!
脚。
哎，没玩可以，
아이, 근데, 아이, 아이요!
버스트!
完美。
猫头鹰出射程了，
아, 이거는,
버스트가 없어!
这的话应该能反杀，
POG POG 反杀，
버스트 왜 안 샀죠?
反杀有吗？
牛头小心点。
콩!
키퍼, 오,
어!
哎呀，哎呦
쿵. 야.
오호호호호호호!
我去，这被秀了，这波被秀了。
칩튼 콩 대박!
예.
꺽! 아이, 콜스틸.
主要是牛有空啊，这个空他不需要指向，他只要踩，他只要按就可以 了。
예, 근데, 아, 방금 상점
对，刚 才剑
对，
쪽에서 더스트 안 산 건 좀 아쉽네요.
圣其实还是应该踩到之后稍微走一下。
그 명백한 실수이기 때문에,
其实刚 才这一波属于罗
뭐, 그래도 잡았으니까.
괜히 뭐, 예, 잡긴 했는데, 위험 부담이
莱特跟收 银给他挖了个坑儿，他知道你要干嘛，我给
对。
어쨌든 있었기 때문에,
你挖了坑儿，他POG 一直在牛头旁边，你只要敢
네네.
예.
出手我就敢踩。
但是刚才其实已经踩过一脚了，我觉得 Fly 还是应该稍微防备一下他的第二脚。
자, 일단은, 견제를 확실히 쿵을 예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
对，这 其实如果弗 莱一剑 胜能换掉POG 那还行，
야, 그런데 두 마리만 뽑고 아예 그냥 버서커 쪽으로 가려는
예.
因为另外一个英雄能跑得掉那 还行的，因为你一定给
그런 빌드네요. 아까 전에 제가
예.
DK 了嘛。但问题是你没有 换掉时候，就属于被 挖了个坑儿，特别难受。
이 대회 시작하기 전에 같이 이야기할 때 했었잖아요. 이거
而且
这样的
2대2에서
关键是牛是会
话就是，
그 버서커
升到
예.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3了，
对，把 CC 送到3了。
충분히 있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게 나오네요.
而现在的一个猎头的一个数量的话， 等会儿会比
진짜로 바로
예.
这边的一个蜘蛛多
나와버리네요.
쿵 이스킬.
很多。
这样他4个女猎可以打一 拳了，这地方。
자, 지금 소인 선수 홀업을
对，这一波有点凶的，这一波特别凶。
再 缠绕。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안
啊，两个缠绕直接杀一个大技反补。
아마 했겠죠?
했으면은 이제 슬슬 겠죠?
因为接下来这4、5个女猎 加上 这边5、6个 猎 头，你这个正面蜘蛛加大 G 的 部
근데 만약에, 근데 지금 버섯, 아니, 근데 헤드헌터가 굉장히 많이 나와가지고.
그런데 두 마리 찍고 헤드헌터 나온 숫자에다가
队是 扛不住这个火力的。
对，主要 是看一下这边的一个 兽升本没有，看下这边兽鹰有没有升本。
그러니까 헤드헌터를 찍었으면 워밀까지 지었다고 생각하면은 조금 모자랄 것 같긴 한데
其实一般来说，用牛头加猎头的打法是有 两个步骤的。
예. 아무래도. 자, 지금 3렙, 뭐 타이밍 주는 게 아니라, 뭐 운영할 겸, 일단 5레벨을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第一个步骤是 属于牛头到40人口的时候压一波，第二个步骤是属于牛头直接升3本，然后是 靠木头的话是靠暗夜给，然后是升到大猎头的那一波头打一波。
뭐 저 팁튼 같은 경우에는
자,
第二 个是 比较笨重， 很容易在中期被人打断。
예전에도 많이 썼던 조합이긴 합니다. 모나에서
对，这个就很
이제
예전에 뭐
关键了，看一下这边的一个兽鹰他们怎么选的。
팀플에서의 선칩트는 좀 유서가 깊죠?
看到了
그렇죠.
아무래도, 예, 전통이 있어요.
换剑圣的血吗？剑圣这个时候，
그게.
哎呦，躲掉了，可 以，这波 躲得非常的漂亮，二级踩这是个。
예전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클레노 같은 걸 했었었잖아요. 그
예.
假 如说这个没有疾风步掉啊，这个基本上血就要到1/3
A1 그 이제 방송국에서 연 대회라던가 뭐 그런
对，
左右了。
대회에서도
200就是基本上二级踩踩一脚的话，你这血量 会掉250左右。
이걸로 조금 재미를 봤던 거는 이제 로프 렌 선수라고 전상률
因为泉水，一个
是个
선수라고.
魔拳。
魔拳。
예.
哇，110这波要走，
정말 옛날 <laughs> 선수로
자, 마나의
点打出
하긴 했는데.
샘이에요, 또.
来了，
要 TP 了，这个
자, 좋습니다.
这
打不过，
이거 쿵이 있어가지고
武器都没了，
아, 또.
打不过的会
쿵!
他好像经济
어우, 불마가 뭐.
哇进去，
也没了，这地 方如果 要踢的话，
오키기 때문에 빨리 포탈 타야죠, 언데드, 이거.
对，来不及了。
啊，
자, 그렇죠. 여기서 재미 봐야죠. 쿵!
这太直接了，这个打法，
오, 불마 한 방 이겼어!
他是在想等小歪过来打一波的。
예.
오, 이쑤시개 맨.
这个打不了啊，这个打不了，上面被围住了，
简单粗暴啊，这个
저,
上面，哎，
完了。
오, 예.
시원까지! 대박이에요.
这个直接
야.
아, 이거는
没 了。
啊，这个 打法我觉得就比那
거의 잡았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 아닌가요?
또.
个 UN 的那个蜘蛛加女猎会更强一点。
对，
자, 마나의 샘이어서 마나 금방 또 찹니다.
这个打法是还有一个
자,
아, 대나까지
啊，这边
포탈, 예.
M신고까지 당하면서 포탈까지.
回，那这样的我魔拳丢了。
对，魔 剑丢了不是，主 要是牛如果到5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예.
了的话，由于猎头加女猎的
마나 채우면서 사냥.
아, 그냥 힐링 스크롤 한번 사와서 먹는 게 나아 보이거든요.
组合， 它的 输出会比 什么牛头加 先知组合高很多，所以他这里主胜踩地板的话会非常的厉害。
힐, 뭐, 꿀 바르고 그런 것보다 어차피
还
마기로브까지 나왔어요.
얘네들이 꿀 레벨이 높은 게 아니야.
加六，
但现在没有回
마기로브까지, 와.
아, 대박.
要 命啊！
대박, 대박, 대박. 대박.
射子没回。
여기서 너무, 너무 득점을 많이 했는데?
现在 的一个局 是属于这边的一 个UD 组合不好
너무 많이 했는데?
예.
出猎头的，啊，不好出毁灭的，出毁灭有个问题，就你这边是没有东西给你打。
이거 멀티하고, 이건 어떤 선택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바로 찔러도 될 것 같고, 멀티하고
那现在一个局，双方的一个等 级特别大了，
일단은 체력을 회복하고
5렙
这边的一
나서, 예,
밟고, 예.
个收银的话已经4级半了，快到5了，
회복하고 나서.
근데 이거 힐링 스크롤 낫지 않을까요?
而且他这 个 小歪等级很低的话，
<laughs>
예, 힐링 스크롤, 이거,
耐不 住的，等会儿。
힐링 스크롤 훨씬 나아 보이는데?
耐不住，嗯。
저거, 뭐야. Protection ring 하나 팔고 힐스 하나 먹고 나서 하나 더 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现 在的 一个局，罗 雷特如果开个矿 的 话， 逼你这 边的 一个U 过去打，那就好了。
아, protection ring 그냥 가지고 있고, haste glove를 파는 게 좀 더 나아 보이거든요.
关键就 是他起手是秒不 退头的，就 是牛你 是打不 退的，
Haste glove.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예, haste glove 어차피
这个是个问题。
哇，直接 逼 你TD 了，
진짜 아예 필요가 없기 때문에.
啊，这个，
그러면서 멀티까지.
这已经3分好了呀，好快呀！
좋습니다. 일단은 지금 저지다 선수의 그
而且这样的话大猎 头直接出来了，这地方。
对，这就是刚才说的那种节 奏， 就40人口猎头打一波，然后再到
쿵이 자기 역할 다 하고 있어요.
예.
大猎头转一波 3 本，然后 3 本一好，大猎头这个就有点猛了。
자, 120 선수 좀, 어차피 안쪽에 있는 사냥터이기도 하고, 예.
这个就是 天地上 平台最常见的平台流。
对，这就是平常最 常见的那种，就是无脑的那 种一
지금 빠르게 레벨을 따라가 줘야 되기 때문에.
자, 리치의
波。
아, 확실히
对，就是路人
레벨업, 그러니까 그
예.
点牌，你也可以用这个战术，
리치 노바가 좀
对，
非常好用。
중요하게, 됐어요.
对，这个东西你看猎头是一下，他一秒打一下，输出特别。
아, 예. 포티즈 갔어요, 예.
550, 550.
所以说他开狂暴的时候你还
오우,
예,
打不到他。
5레벨.
버서커 모드까지 치니까
现在TC 已经第6 了，
예.
공속이 꽤 빨라요.
哇，5 级 牛了呀！
꽤 빨라. 많이 빨라.
而且身上是有2本群补加上一个抽蓝棒。
这个牛要踩到一脚就很 害怕了，踩到一脚就很可怕了。
이거, 솔직히 적어도 언데드 입장에서 리치 3레벨에 크립트로드
哇，经验书，还超级
경험치.
小歪了。
群补。
3, 경험치.
超级群补，这个超级群补还不错，对，这个宝对，可以顶2波踩地板。
오, 그래. 오, 완전 회복 스크롤.
이거 크립트 로드까지 나와야 되거든요, 이거.
现 在他们不急啊，他们有一片矿啊。
对，
哎，这边抓剑圣
자.
불마 1레벨이에요, 아직도.
换一个石头也可以。
예, 아, 1.
我在想呢，刚才他们拿到别的，因为树荫那边是没有驱散的，拿
경험치도 아직 절반도 못 갔어요.
닥터인데.
到别的宝物会不会好一点？
아니, 한쪽
没，
再有就石头人了，其他 的一般了。
오크는 선영웅이 5렙인데, 한쪽 오크는
但石头人这个是属于单控，其实
1렙이에요, 1렙.
1레벨 경험치도 한 20%밖에 안 되고.
很弱的大众团，还是这一个最好。然后其次的话，应该 不是召唤武器的，应该 算是一个大 雨人了。
자, 근데 아이템이 완전 회복 스크롤 나온 건 진짜 대박이긴 해요, 근데, 진짜.
对，
불마가 아니문이다.
大血瓶大多数时间都当血来吃的。
对对对，这个性价比很低的大鱼人。
자, 잘 빠졌고.
哇，这里的话是，
出了一 个小黑去先进
불마 리치보다 약해.
자,
牛头。
哇，这一波 怎么办？
오크 병력, 예, 뒤 왔죠?
这一 波这个5 级牛组合前面就人没了，结束
만나면, 이거,
往前贴，往前贴，
了，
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
有
还要跑，
还沉默给猫，
没有给沉默。
女人在卡位，
给一下。
사일런스 안 예?
黑暗剑，他真的是黑暗剑，没有是沉
오.
이제 이
默。
想针对一下对方的猎头啊，但现在这时候长命有可能会被直
3렙 궁은 재앙이거든요. 재앙.
예.
接踩崩啊！
Disaster예요, 완전.
对，这里的话是，哎呦，
再踩，
아, 나랑 괴물.
我的妈呀，这一个
와.
아, 나랑 괴물.
一脚死了。
还有踩，
모든 병력을
还有踩啊，还在走位，
踩，我可以无限
자,
还在走位，
거진 뭐
控。
리치.
6초 멈추게 한다.
오.
对，
又是 一脚。
나랑 괴물.
我 去，
자, 리치 3레벨.
这正面部队完全 是没有输出啊！
자, 아직 많아요. 자, 다크레인저,
对，这个
다크레인저!
다크레인저.
太可怕了，
아, 살렸고.
哇，这极限救
아, 나랑 괴물.
오.
又是一脚，牛头还有很多魔法，剑圣呢？
다 멈춰버린다. 시간을 멈춰버린다.
剑圣有可能要顶不住啊，
시간
一直被控
超
멈춘다고요?
制漂亮，
자, 완전 회복 스크롤
吃掉。
완전 프로에.
再一脚，我一个可能 没死，
먹었지만은 별 티가 안 나요. 계속 계속 스턴이에요.
死了死了，
아, 내가 시간을
예.
但是剑圣不行了，剑圣倒了。
멈췄다. 아, 불마전사.
这不可能能顶得住的，这
후발 전사.
对啊，
太可
내가 시간을
现在这个火力
怕了。
멈췄다.
太猛了。
你看那个猎头开一个那 个狂暴，
6초가 되는 시점에서.
踩小黑，单踩小黑。
예.
哇，这个
자, 방금 콩을 조금
아우야.
太久了，还好110这一把极限救英 雄救了 好几次了。
아쉬운데. 자, 오. 야, 근데 이 와중에 영웅 한 마리도 안 잡힌 120
现在这波他已经赚的够多了，
120도.
对。
但是这波
<laughs> 와, 이걸 그래도 빼게
아니, 못,
好，
만들었다라는 게,
와, 이거 못해?
再过来一点，正面穿了一点。
와, 진짜.
와.
이거는 진짜 슈퍼 세이브 했네요.
那120这一波的话，还有一个问题就是说他，
자.
시프트, 아, 키퍼
哎，
飞
포탈.
漂亮，
키퍼, 키퍼, 키퍼?
救 了飞机，
예, 포탈.
那这波的话，蜘蛛是全部都
와.
对，蜘蛛死太多了，这
阵亡了。
그리고,
一波是属于。
那边开矿 了。
영웅이 잡히긴 했는데 1레벨 불마여서, 아까도 말했듯이, 오크 유닛, 오크, 솔직히 오크 영웅진은 섀도우헌터 3레벨 찍히면 돼요.
对，那现在的一个阶段，中间的一个蓝拳一定要上，中间蓝拳不能给牛头，给了牛头的就不得了了。110他们这一把算是这一波是一个大劣情况下，硬生生的依靠这个极 限的一个救 人
자,
제가 보기엔.
救过来的。
근데,
然后那么
就是那个一丝血的游侠，两次
지금, 그 누구야, 전진환 선수 공격력 up이나 이런 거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两次一 丝，因为游侠是由于他是一个英雄护甲， 他扛这种穿刺能扛很多的伤害，他能打掉500的
아, 그러네요.
아, 아직까지 1업밖에 안 됐다는 건 조금 약간
血，如果打在别人身上会更疼。因为刚才
1업.
조금 무리가 이게 있는 건데.
120这 两波极限的一个救，
예.
이거 최소가
给了这一波团战
나무가 부족하진 않고.
2업이었거든요, 제 생각엔.
的一个劣势。
최소가 02업이었어요.
예.
110的也是游侠走位比较好吧，没有跟 DK 站在一起。
자, 일단은.
如果被同时踩到游侠和 DK 的话，感觉这个游侠也 走了。
네, 멀티 계속 가져가 주고 있고.
对，现 在的话，如果这边的 一个 UO 配到一个三矿打 四矿的话，那 可以打；三矿打四矿
아, 그리고 여기를 먹는 사람이 진짜 이기는 거거든요.
아,
이 맵은.
的话是可以玩。
그러네요.
因为毕竟是有钱能够 爆七八十的这样一个阵容就可以了。
샘 먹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对，而且还有一个问题就是 说，这边的一个兽族的牛已经到达一个极限了，没有成长 性 了。
아, 이게 또 아까처럼 스폰 오래 찍긴 했는데,
现在这里的一个UO 的一个英雄才 开 始成长，他现在这 个游 戏才刚刚开始。
지금 또 아까 이렇게 한번 밀어내니까 아까 전에 그 느낌이 좀 안 나요.
예.
而现在的一个 游侠，如果等会儿打到3级了的话，会发现一个问题：牛头再牛逼， 你也进不了钱买骷髅了。
이게 1대1 같은 경우는 광역 그 회복 스킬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그 쿵3 스킬이 사기적으로 보이는데, 요번에 이제 힐링 웨이브가 있잖아요.
我觉 得精灵这 个时候又到了关键的转型期了。
그렇죠.
对，精灵的话现在必须要 转型，如果 还是用这个吕猎，那就必须要升大弹射，
예, 힐링 웨이브 이 스킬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다크레인저도 있고요.
他现在是有双 矿，三矿在手。
三矿在手。
但现在给 钱并不是解决问题的
해골도 계속 일어날 거고, 이렇게 되면은,
对，你是需要有兵 的，你
方式，就是。
뭔가 다른 유닛,
光靠兽族一个人打
예,
뭐가 좀 필요할까요?
到兽族这一个纯猎头， 你打到后面有个问题啊，你牛头 踩地把踩完了打不动英雄，你只能
나이트 엘프 같은 경우라면 2tier 유닛이라던가 아니면은
예,
靠吕猎打英 雄。
오크 같은 경우는 3tier에서 뭔가 나올 수 있는 유닛이 조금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코도 같은 거라던가.
如果你靠吕猎打英雄的话，那么120这里 可以收你 的 吕 猎。
아, 코도는 이미 나와 있네요.
예, 코도, 예, 코도 있네요.
哎，剑圣，剑圣，剑圣，哎呦
哎，
자,
喂！
关键剑圣还是一级啊。
궁!
버스트가 없으면 못 잡아요.
아, 그냥 궁이라도 찍어보지.
如果去踩他的话很浪费，一级建设可以死的。
더스트가 없어가지고. 그리고 아웃
예.
好， 这里 中间要强行抢了吗？
스카우트도 안 닿는 위치였던 것 같네요.
不敢抢。
不敢抢， 他
아
자, 지금,
站着躲起来，你就不敢
이게 샘이라가지고
对，
冲的。
14에 가지를
예.
这就属于GW 一个地图的一个问题。
못해요.
我只要站在 蓝泉，我站在任何地方沉 水，我能不停的 补给的。
이렇게 시간 끌리면은 마찬가지로 5원도 지금 힘이 올라가거든요.
好，这边
好，一剑圣出来卖。
이제 곧 멀티도 완성됐고요.
这个一剑是很风骚 啊！
오원 축구.
我觉得小歪要死了，小歪要 死， 而这你再打一发就没
아, 이거 좀,
쉬어, 쉬어,
了。
8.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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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아, 실드헌터, 실드헌터, 실드헌터.
아우, 뭐, 히스 먹고 좀.
漂亮，吃了一个群魔，比他杀他一条命还重要，
对，这个关键，这个群魔很关键。
근데 심지어 그냥 죽는 게 나았을 수도 있어요.
这个 比 杀了他还重要的。
힐스 가격이
好，这边
哦，这个大弹射啊，
250원?
没
这个没升大弹，这个没升，
시험 170원.
실드헌터 170원.
但是这个弹射伤害很稳定啊，现在这个
예.
对，现在120的话，这 边
时候。
자, 멀티 밀릴 것 같죠?
又是要开始换家了。反 正你拆兽族的外围建筑无所谓的，你只要不拆我基地。
아, 결국에 아까 우려한 상황이 진짜 결국에 언데드 형 3영 크고 후반으로 가면 안 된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렇게 운영을 하는
好，现在 UD 的 话，UD 跟UD 跟兽族是强行逼一 波团，这不逼团 看他怎么选了。
现在肯定是想把这个主矿的这个基地能够
나온 것만으로
但TP 的 位置很
换掉的。
특히 원하는 그림 아니거든요, 이게.
关键的，因为有个五级牛在里，要 TP 差了 一点，你可
네.
자, 멀티 날라갔고요.
就没了。TP 了双TP，牛头在哪儿？
자, 언데드 오크 포탈.
看牛头的位置，牛头在对方的一个主基地，TP 的位置
8. 한쪽은 두 명이
在后面，
还好还好，
자, 야, 여기서
아, 네.
在后面那无所谓了。
붙겠다?
자,
여기는 조금
但是还是要打了。
对，这一波肯定
그림이.
这边在侧 面
会打。
아, 근데 오크
回
예.
쪽으로 지금 붙질 못해요,
牛头
지금.
被沉默了，
牛头被卡得很
칩튼이.
牛头
严重。
牛头这一波
往前走，
자, 근데 비스트
是
무적, 아, 무적을 지금 썼다?
녹네요.
哦，这个位置还是很好
조금.
예.
啊。
来不及了， 本 来现在在侧翼可以砍猎头了，你知道
사일런스 때문에 쓴 것 같죠?
对，现在 这时候
吧？
아, 근데
侧有点穿，这边又是一
콩.
결국에는
啊，又是一 脚。
脚，
영웅 힘싸움이 안 돼요, 이게.
现在 UD 的话已经把部队拉到左下角了，他给安心打输出 了。
버서커는 그래도 꽤 많이 남아요.
毁灭
어휴, 뒤에 버서커
예.
对，这猎头好多啊，猎头现在
부글부글합니다. 1부대 이상 남아있어요.
是啊。
开始清 骷髅了，
자,
자, 데스에서 아무것도 없습니다.
骷 髅出来就好了。
그리고 칩튼이 혼자서 지금 오크 쪽을 그냥 찍기만 했는데도
现在 这个时候下面想插剑圣 嘛，剑圣 这
예.
피가 많이 달았어요.
位置太可以死了。
쿵을 찍기만 했는데 피가 달고 있어요.
对，你 看 120 啊，后排偷 着摸着在那给
쿵 데미지도 상향이 된 거기
그렇죠.
输出猎头，这
때문에.
哎，上面
么开心。
소량 상향이 됐기 때문에.
出来，
와, 아, 무적 넘겨주는데 죽었어요.
자, 턴!
플라이.
아, 무조건 건네주는 전사.
那都是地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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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스사이드까지, 데스사이드까지, 데스사이드까지
됐어요, 됐어요.
完了，这牛6 级了，
전사! 한타 딱 붙으니까 쿵의 노답이네요.
跑不了了，这跑不了了，这已经。
노답이에요.
어우.
刚才这一波的话，6级牛有点无敌了呀。
저.
是，
옵시언스 두 마리까지 다 잡을 수 있고, 예, 다 잡을 수 있어요.
아, 내가 시간을 멈췄다.
와.
操作余地了。
예.
내가 시간을 멈췄다.
现在这个牛没蓝的 话，A1 掉都可以啊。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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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现在他已经，我觉得 猎头已
아, 이거
자,
经
깨지면은 사실상 끝이에요, 여기는.
对，这个就是可以随 便送
멀티가 날아가게 했는데, 이쪽 오크 본진이 날아가게 생겼고, 결국에
他是希 望自己有要抽回一点吗？
아, 이거 깨지면 끝입니다, 진짜로.
또, 로라이엇 선수가 멀티가 하나 더 있어가지고,
那现在的话，爷爷背猎头这种确实是
예.
예.
有点猛。现在主要是牛，主要是能控制这边太多了。
자,
섀도우헌터도 사야 되게, 아, 일단 사지 못하게 먼저 밥집부터
你刚刚打这种，
他这个打法其实真的很
부셔주는 판단은 좋네요.
예.
直接，就是这个打法就是直截了当的跟你 拼伤害，然后你在 这个
녹는데요? 밥집이 그냥?
블마가 지금 저 다 7시로 지금 뛰고 있는 게 블마인 것 같은데, 저기서
时候就显示出 蜘蛛的 短 板就非常的明显。
对，打这 种局的话，最好的一个处理方式是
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예.
看到 对方来的一瞬间
예, 인구수가 막혀가지고 못
못 살려요, 못 살려요.
就直接开加速，
사요.
막혔죠, 예.
兽族跟 UD 分两边跑，分两边跑了以 后，然后是 偷伤害，就慢慢偷伤害来打。
예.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아까 저거부터 부신 거는. 알타 불 들어와 있다고 알타부터
블레이드만 2레벨, 예.
想买英雄，但是没有人口了。
부셨으면은 혹시나 살 수도 있었거든요.
对，
就主要是穿不掉
아,
섀도우헌터.
猎头的话，猎
코드비스트 워드럼업 안 됐나요?
对，有这种光环那个猎头的话，他 输出太高了。
와, 워드럼업 된 거죠? 예.
지금
워드럼 됐고.
然后你想过到后排的猎头的话，
공방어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你就必须要经过牛头
데미지 엄청 셉니다, 지금.
就是开家
不吉利。
공방 막
버서커.
族就两边一起跑，
3, 3, 1업, 3, 2업 막 이 정도만 돼도
对，你让牛踩不到你两家就行。
对，踩不到两家就行了。
예.
他 刚才是 每一次踩，第一前
버서커 지금 못 말릴 것 같아요.
거의 윈드라이더급 데미지거든요, 지금?
面几波都踩到 两家了，特别的疼。
한 마리가?
25, 30, 아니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네요. 그냥 핀드 정도네요.
牛还有状态，这 边来这里的话是补了点东西，但 现在
아니, 그, 노업된 윈드라이더.
아, 노업 윈드라이더.
这个是没什么大用啊。
예, 거기다
노업 윈드라이더가
对，这个时
이제,
몇이었지? 한 40몇 됐나?
候的话，主要是猎头这个点你打 到他了。
44로 알고 있는데, 거기다 이제 코드비스트 오라까지 받으니까,
你光靠 亡灵的话是过不了这些。
네.
对，现在一个弗莱等人头，现在等准备复活一个小歪。
거의 43 데미지거든요. 인구수 2짜리가.
对，
哇，这个有钱呐，全是巡捕了。
저렇게 모여버리면 노답이긴 하죠.
자,
버서커라는 유닛은.
而 且这个时候表示
예, 그쵸.
네.
我就是炮灰了，我就是炮灰了，我不转
상성을 무시하죠. 그냥 아예.
그렇죠.
型。
我是物 品哥。
예, 상성을 무시해버리니까.
对，我就是物品哥，我放放这个，
원래 그런 그
네.
看得出来这对韩国 组合还是真的非常强。
피어싱류, 사거리 긴 피어싱류 친구들이
是的。
对，这 个地图他们用 的一个打法是蛮 科学
그렇게 상성을 무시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거기에 이제 좀
그쵸.
的。
약간 합류하게 된 거 아닌가.
说虽然今天只上了一场，但是这场打得很爽。
자, 나도 550이라는 사거리를 가지고 있다.
对，这一 场是属于力 挺
네.
라는 그것
积家。
打 C 位的，他两场都打 C 位了，都已经。
때문에.
哇，现在还赢了。
근데 지금 스코어가 1로 되어 있네요.
在这里的一 个小，
他给你 毁灭压力嘛，
중국 쪽이.
네?
对呀，这边的就等于 说
스코어가 중국 쪽이 1로
因为你这个
快捷版的天地双轨
되어 있는데요.
그렇죠.
了。
你不可能身亡，
是的，
근데 이게
对，
关键是你不可能身亡。
3판 2선승제 이겼을 때 가정 아닌가요, 저게?
你升了王 你也没有输出去打他。
对，
아니, 그거는 옆, 그 양, 왼쪽 사이드에 있잖아요.
哇，这 一个，
국기 옆에 있잖아요.
他可能就 一个脚印来骗你身
그거. 2대0으로 이긴
아, 아,
保网，你在这个时候经济要 压制是两家的情况
정신 차려야죠.
对，
下，你也升不起。
아, 죄송합니다.
这个牛头浩浩荡荡的带着猎头过来了。
百万藏 兵。
가끔, 근데
저,
现在 是属于兽就这两个英雄，然后 UD 的话这里靠一家打
그렇게 내정지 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예.
两家有点累。啊，牛哥这个走过来的一瞬间害怕 的 很，害怕的很。
내절. 자, 포도 일단 잡고 시작하는데, 아, 재앙이에요.
而且成功了，
재앙이에요. 자, 일단은.
예, 아, 사일런스.
哎哎，没无敌，没无敌， 你要
사일런스.
무적 포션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근데, 지금.
直接杀 他吗？算了吧， DK 要 死了。
자, 힐, 아, 근데 뭐 치트를
你
근데 아닌데.
떼는, 우와, 데살도!
네,
2秒钟就直接没了呀！
없어졌어요! 우와, 리치도 없어졌어요!
解这秒，
这期只能扛一轮，
오.
这个输出太
你
<laughs> 아니, 뚫어 찍지도 않았는데!
可怕了，2秒钟一个英雄。
상성 무시.
어디 갔어?
以后英雄的血量就可以用猎头的一轮输出还是两轮输出来计算了。
어디 갔어? 전지다, 왜 갑자기 이렇게 진지하죠?
对，这个英雄 他感觉跟一个兵儿是一个性质的，就是2轮就没 了。
아니네, 아니에요.
갑자기 무슨
쪼개고 있네요.
哎呀，这里的话 啊，罗伊
주기도문 읊는 줄 알았어요, 저.
대가리를 치려고 그러고.
表示，哎呀，
好高兴啊，他们。
예.
这个牛踩 的有点安逸啊。
사악한 미소를 지어주는.
이겨서 기모띠.
这个我只能讲，就是这套打法现在在 天地
네.
자, 일단은 뭐 두 번째 경기는 속 시원하게 이겼습니다.
上很流行，对，但是通过实战表现， 它为什么流行，就是因为很好 用。
뭐 치튼꽁으로 그냥 뭐 계속 시간을 멈추고
对，就这个打法的一个命 门
예.
자기만 때리고 하니까 개노답이었어요, 그냥.
在哪儿？命门是属于第一是图的问题，不是每个地图都适合这打法。
진짜 3렙공이 개노답이긴 하거든요, 정말.
对， 其他们这个图是属于一开始的 时候，像洛伊特跟索引 刚才是杀了一个 剑圣，赚了点优势，所以说牛头很容易
그 계속 그 stasis trap이 계속 터지는 그런 느낌일 거 아니에요. 그
그쵸, 예.
练成3 了。
对。
공간 내에서.